자, 항의 부호가 교대로 바뀌는 급수. 자, 이런 급수를 우리는 이제 교대급수라고 하는데, 이 교대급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자, 먼저 교대급수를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웠던 교대수열을 배웠었지. 그런 교대수열의 극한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교대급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떤 수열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이제 이와 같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계속 반복이 되는 이런 수열을 우리는 이제 교대 수열이라고 했었어. 자, 그러면 이런 교대 수열에 대한 극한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과정을 거쳤었냐면, 우리가 어, 홀수 번째 항의 극한값과 바로 짝수 번째 항의 극한값을 서로 비교를 하는 거였었지. 그래서 홀수 번째 항의 극한값과 짝수 번째 항의 극한이 서로 같다라고 하면 얘는 이제 수렴이라고 판단을 하는 거였었고, 어, 서로 다르다라고 하면 얘는 이제 발산이라고 이렇게 배웠었지. 그래서 이제 이런 수열이 나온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제 이 극한값을 계산해 보면 어, 이런 수열의 이제 홀수 번째 항의 일반항은 바로 일이 되는 거고, 짝수 번째 항의 일반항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결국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 a의 이엔 마이너스 일의 극한값은 바로 일이 되는 거고, 다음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짝수 번째 항의 극한값은 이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있는 홀수 번째 항의 극한값과 짝수 번째 항의 극한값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 수열의 극한은 이제 발산이 된다라고 이렇게 판정을 했었던 거였단 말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교대 수열에 대한 요 각항을 이제 덧셈으로 연결한 걸 이제 교대급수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교대급수라고 하는 거는 바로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일, 그리고 더하기 일, 빼기 일 이런 식으로 각 항을 다 덧셈 기호로 연결한 이 식을 이제 교대급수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이 교대급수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얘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이제 급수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부분합 에스엔을 구하고, 두 번째는 바로 그 부분합에다가 이제 극한을 씌우는 거였었지. 그러니까 이런 교대급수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어떻게 해설할 거냐면, 우리가 여기 있는 홀수 번째 항까지의 분합에다가 극한을 씌운 요 값과 짝수 번째 항의 그 부분합 에스이엔을 구해서 바로 요거의 극한을 씌운 이 값이 서로 같으면 얘는 이제 수렴이 되는 거고, 다음에 이 값이 서로 다르다라고 하면 얘는 이제 발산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 교대급수를 이제 계산을 해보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지금 에스 원 홀수 번째 항 에스 원은 이제 일이 되는 거고, 에스 쓰리는 바로 일 빼기 일 더하기 일이니까 얘가 사라져서 또 일이 나올 거고, 에스 오항 즉 홀수 번째 항까지 합 일 빼기 일 더하기 일 빼기 일 더하기 일이 되는 거니까 다 사라져서 결국 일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이제 어떻게 정리할 수가 있냐면, 홀수 번째 항까지의 부분합은 얘가 바로 일이 나오는 거고, 다음에 짝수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해볼게. 에스 이항, 이항까지 합은 일 빼기 일에서 영이 나오는 거고, 다음에 사항까지 합도 일 빼기 일 더하기 일 빼기 일이니까 얘도 영이 돼서 결국 우리 어떻게 정리할 수가 있냐면 에스이엔은 바로 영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래서 홀수 번째 항까지의 부분합, 짝수 번째 항까지의 부분합에서 이제 각각의 극한을 씌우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 이 엔 마이너스 일은 바로 일이 되는 거고, 다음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 이 엔은 영이 되는 거지. 그래서 결국은 홀수 번째 항 여기까지 에스 이 엔 마이너스 일의 극한값, 얘가 이제 일이 되는 거고 얘는 영이 되는 거니까 서로 다르기 때문에 요 교대급수, 이러한 수열의 이 수열의 교대급수의 어, 계산은 요거 바로 이제 발산이 된다라고 이제 판정을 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결국 이제 정리를 해보면 이런 거야. 우리가 이제 교대급수에서 수렴인지 발산인지 또는 이제 급수의 값을 계산하려면 우리가 에스 이 엔 마이너스 일의 극한값, 즉 홀수 번째 항까지의 부분합에다 극한을 씌운 값과 짝수 번째 항까지의 합, 즉 에스 이 엔에다가 극한을 씌운 값이 서로 같다라고 하면 얘는 수렴이 되는 거고, 얘가 서로 다르면 얘는 이제 발산이다라고 이제 판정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런 내용을 교대급수에서는 바로 이렇게 홀수 번째 항의 극한값, 짝수 번째 항의 극한값 서로 비교를 해서 같다라고 하면 그게 바로 수렴값이 되는 거고, 바로 다르면 발산이 된다라고 판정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자, 급수 지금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일. 자, 이와 같이 이제 부호가 교대로 반복되어 있는 이런 급수의 수렴 발산을 조사하고 수렴한 그 합을 구하래. 그리고 이 주어진 급수는 이제 부호가 지금 이와 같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니까 결국 이 급수는 이제 교대급수가 되는 거고, 얘가 이제 교대급수고, 그럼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이 교대급수의 이제 수렴 발산을 조사하는 방법은 우리가 홀수 번째 항까지 합의 극한값과 그 다음에 짝수 번째 항의 합, 여기다가 극한을 씌운 요 값을 이제 비교하는 거지. 이 짝수 홀수 번째 항까지 합의 극한값 그리고 짝수 번째 항까지의 하, 어, 합의 극한값이 서로 같으면 수렴, 다르면 발산이 되는 거지. 자, 그럼 먼저 이 수를 보면 우리가 지금 홀수 번째 항에 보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렇게 나가는 거니까 결국 일반항 A의 이 엔 마이너스 일, 즉 홀수 번째 항의 일반항은 바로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될 거고, 다음에 짝수 번째 항의 일반항은 결국 여기가 삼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일, 칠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결국은 얘가 이제 이 엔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럼 먼저 우리가 이제 홀수 번째 항의 합, 즉 에스 이 엔 마이너스 일을 먼저 구해보자. 자, 그러면 홀수 번째 항까지 합은 지금 마이너스 일 그리고 더하기 삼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렇게 쭉 나가서 홀수 번째 항까지니까 마이너스 이 엔 플러스 일분의 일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지. 자, 그러면 결국은 얘가 이제 어, 이렇게 없어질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요 앞에 여기가 이제 이 엔 플러스 일분의 일이니까 결국은 얘하고 얘하고도 사라져서 결국은 홀수 번째 항까지 합이 이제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래서 결국 여기 있는 홀수 번째 항까지 합에다가 이제 극한을 씌우는 거지. 이렇게 씌우면 결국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결국 이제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이렇게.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짝수 번째 항, 즉 에스이엔을 구해보는 거야. 그럼 에스이엔을 구해보면, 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여기는 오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쭉 나가서 음, 이엔까지가 나오는 거니까 이게 이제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이제 없어질 규칙으로 보면 여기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어져서 결국은 맨 첫 번째 항과 맨 마지막 항이 남겠네. 그래서 간단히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기다 이제 극한 씌우면 되겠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짝수 번째 항까지 합의 극한값, 즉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의 극한값이 되는 거니까 결국은 얘가 이제 무한대분의 상수의 영이 될 거고, 결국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는 홀수 번째 항의 극한값이 마이너스 일, 짝수 번째 항의 합까지의 극한값이 마이너스 일 똑같기 때문에 결국은 어, 여기 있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이엔 마이너스 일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이엔의 값이 모두 이제 마이너스 일이니까 서로 같기 때문에 바로 마이너스 일로 수렴한다라고 이렇게 판정할 수가 있지.